저는 어제 옆에 계신 분이 코를 너무 고셔서 잠을 잘 못 자고 일어났습니다. 어, 그래서 그냥 괜찮으면 하루 더 묵으려 했는데 도저히 잠이 관련됐으면 되게 예민한 문제라 그냥 먼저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여행 갑니다. 예, 오늘 하루 종일 이제 해야 될 게 이쪽 주변에 어제 밤에 돌아다니 보니까 이쁜 건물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먼저 돌아보면서 어, 여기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 바로 출발하지 않고 내일 출발하는 걸로 정해졌습니다. 예, 우선 오늘 여기 수도니까 곳곳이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먼저 아침, 어제 저녁을 안 먹었으니까 대충 뭐 먹을 걸 찾아보고, 아까 유심 보니까 아홉 시부터 열더라고요. 유심 개통하는 데가. 그러니까 개통하기 아홉 시까지 어차피 밥 먹고 뭐 하면 금방 뭐 아홉 시 될 것 같습니다. 어, 유심 하는데 주변으로 가서 밥을 먹도록 할게요. 저기 앞에 보이면 저기 빨간색 간판 보이시죠? 저기서 유심을 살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기서 유심을 사고 어, 좀 이동하다가 숙소도 알아보고 해가지고 새로 들어가서 오늘은 푹 잘 수 있게, 푹 자야 되니까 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유, 건물들이 아침에 보니까 또 새롭고 엄청 이쁘네요. 어, 고풍스럽고 어, 이쁘, 이쁩니다. 아, 잠을 잘 못 잤더니 말도 잘 안 나오고 혓바늘도 나가지고 발음도 좀 이상하네요. 저는 이제 맥도날드 들어왔고 어, 여기도 똑같이 맥모닝을 먹을 수 있나 봐요. 저는 이제 음식이 나왔는데 음식 그 음, 노래 저작권 때문에 빨리 먹고 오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심을 사고 곰곰이 생각해봤습니다. 아, 여기도 볼 게 많지만 지방으로 내려가는 건 어떨까 해서 여기서 한 시간 거리에 있는 가장 가까운 어, 지역으로 이동해 보려고 합니다. 이동하면서 북쪽까지 한번 천천히 며칠이 걸려서 올라가 보려고요. 하루에 한 번씩 이동하면서 한두 시간씩만. 많이 이동하면 너무 힘드니까 딱 한두 시간씩만 이동하면서 천천히 올라가 볼게요. 그냥 아무 정보 없이 그냥 올라갑니다. 오늘 가서 볼 거 없으면 뭐 영상 편집하면서 하루 보내고 이런 식으로 천천히 travel hunter로서 어, 여행지를 어, 탐구하고 탐험하고 해볼게요.
That's right. 한번 이동해 볼게요. 지금은 제가 어, 그래도 어느 지역으로 가야 되는지는 알려드려야 되니까 제가 가려고 하는 지역은 말입니다. 아... 핸드폰으로 찾아야 돼요. 이름도 안 외웠어요. 갑자기 가게 된 거라. 어... 플로에슈티라는 지역으로 넘어갑니다. 지하철 타고 한 오십 분 정도만 가면 되는 거리라 그렇게 부담 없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그러니까 한번 가보자구! 여기는 기차역입니다. 아, 기차역이 너무 이쁘다. 나 미치겠다 진짜. 기차역이 너무 이뻐가지고 한번 찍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플로에시티로 넘어가는데 어, 버스 티켓을 한번 예매하러 가볼게요. 아, 버스래. 어, 기차 버스, 랄랄랄라. 기차를 예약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는 기차를 탔습니다. 탔는데 어, 여기서는 기차를 타고 돈을 결제할 수가 있어요. 어, 근데 카드도 되는데 아이씨 카드가 안 되니까 사람 여러분들은 탈 때 그, 그 띡 하고 찍는 카드 없으면 현금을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십칠 리우가 듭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잠깐 기다려 보겠습니다. 떠나갑니다. 이제 오자마자 다음날 떠나버리는, 여긴 수도 구경도 안 하고 가버리네. 괜찮습니다. 더 좋은 것을 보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죠. 여기서는 돈을 좀 뽑아서 가야 될 것 같아요. 그 버스나 아니, 기차 탈 때 또 현금으로 내야 되니까 이따가 여기서 돈을 조금만 뽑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화장실이 되게 비싸네. 일단 나왔습니다. 한번 쭉쭉쭉 돌아볼게요. 과연 무슨 여행이 펼쳐질까요? 기대해주세요. 여기서 시내까지 들어가야 되는데 어, 버스 티켓을 어디서 사는지 몰라가지고 그냥 걸어서 들어가 보려고요. 한 이십오 분 정도 걸어 들어가면 된다고 하니까 한 키로수로 어, 얼마나 되는 거지? 키로수로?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그거밖에 안 돼서 그냥 풍경도 보면서 걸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뭐 드-, 보여드릴 건 없고 그냥 이렇게 도로가 <coughs> 어느 느낌이냐. 어, 옛날에 할머니가 공단역 쪽에 사셨는데 그런 길을 걸어가는, 지금은 초지역인데 예, 그쪽을 뭔가 걸어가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뭔가 어렸을 때 그 추억이 그런 느낌입니다. 일단 저는 오늘 여기 숙소를 잡지 않았습니다. 아, 진짜로 걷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는 여행입니다. 제가 물론 버스 타는 방법을 몰라서 못한 건 맞지만 그래도 이렇게 걸으니까 아, 힐링되고 너무 좋습니다. 오늘 토요일이라 안 연 데가 엄청 많은데, 어, 그래도 이런 거리를 걷는다는 것 자체가 저에게로는 너무 행복하고 여러분께 이런 풍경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어우, 기분이 좋아요. 예. 이런 건물들이, 어, 옛날 건물들이 너무 이쁘다. 이게 여행 오면 이런 건축 양식이 다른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확실히 엄청 다르고, 어, 오래된 느낌이 강하게 들어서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요. 과연 오늘 여기서 하루 묵을지 안 묵을지 이제 좀 있으면, 어, 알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아무튼 이제 계속 이동해 볼게요. 음, 건물들이 진짜 이쁘죠? 예, 맞습니다. 제 말이 맞아요. 예. 여러분이 멋 없다 해도, 어, 제 눈에는 엄청 이쁘거든요, 지금. 음, 이뻐. 여기는, 여기는 공원 같은데, 어, 사람들이 이렇게 앉아서 날씨가 좋으니까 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토요일이라 사람들도 여유롭고, 어, 분위기 자체가 되게 이렇게, 어, 차분해요. 동네 자체가. 어, 이상한 소리를 내서 죄송하지만 그만큼 너무 좋습니다. 음. 이제 플로에시티를 다 본 것 같아요. 여기는 생각보다, 어, 그렇게 많은 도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 이번 플로에시티, 어, 헌팅 실패. 실패라고 하면 안 되죠. 또 이렇게 이쁜 이 도시만의 느낌을 봤으니까 다음 마을 갔을 때는 또 다른 느낌이 들 거라는 걸 제가 느끼기 때문에 뭐, 어, 실패는 아닙니다. 이제 다시, 어, 터미널로 가서, 어, 어, 위쪽으로 올라가는 기차를 예매해서 한번 가볼게요. 저는 이제, 어, 기차역 거의 다 왔고, 기차역을, 기차역에 가서 부저우로 갔다가 부저우에서, 어, 거기에 화산을 갈 수 있는 곳이 있대요. 그래서 부저우에서는 일 박을 하고 볼 게 없어도 볼 게 없으면 영상 편집하면서 카페에 있으면 되니까 그렇게 하고 내일 화산을 보고 이동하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화산을 가본 적이 없기 때문에 가보자구. 오늘은 못 갈 것 같고 오늘 내일 일어나 가지고 빠르게 이동했다가 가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얼떨결에 또 오늘도 아침도 버거, 점심도 버거, 치즈버거를 시켰습니다. 아, 배가 고파가지고 여기서 먹고 기차를 타야지 조금 나을 것 같아요. 아니면 많이 배고파질 것 같으니까 먹어봐요. 아, 드디어 나왔는데 사이즈를 보여드리려고. 와, 제 얼굴만 해요. 엄청납니다. 이거 먹고 이제 빨리 기차를 타러 가야 돼서, 아, 너무 배고팠는데 양이 많으니까 너무 행복해요. 아무튼 천천히 또 이동해 볼게요. 아, 너무 잘 먹었어요. <clears throat> 너무 잘 먹고, 어, 이제 여기서 한 시간 정도 기다려야지 열차가 와서 조금 기다렸다가 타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서 부르사까지 가는 건 십오 리우니까, 음, 아, 얼마 정도 될까? 십이 삼천 원이라 치고 그냥 삼백 원이라 치면 사천오백 원 정도 되네요. 기차역에서 느낌있게 아메리카노를 마시는 트래블 헌터, 행복한 여행 갑니다. 음, 연하고 괜찮습니다. 음, 여기서 한 시간 정도 기다려 볼게요. 저는 여기 오는 길에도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아, 제가 하필 탄 게 제가 예약한 그 기차가 아니라 돈을 한 번 더 냈어요. 또 게다가 처음 예약했던 열차는 십오였는데 여기 탄 거는 또 사십구더라고요. 그랬을 텐데 그나마 다행입니다. 먼저 여기서 하루를 묵을 거니까 숙소를 잡고 짐을 풀고 한번 동네 다녀봐야겠어요.
저는 드디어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하, 오늘 숙소에 사만 원을 썼다는 것 자체가 너무 슬픕니다. 돈도 없는데, 그래서 제 숙소는 그래도 오늘은 코 고는 소리 없이 잘 잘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 하, 이제 나가서 또 뭐가 있는지 한번 천천히 살펴볼게요. 네, 저는 여기가 어디냐고 부저우라는 곳입니다. 여기는 완전 시골이고, 아, 정처 없이 움직이려다 보니까 어, 계속 부딪혀야 돼요. 부딪히는데 어, 여기는 진짜 완전 시골 느낌입니다. 그래서 한번 쭉 걸어보면서 여러분들한테 건물들을 보여줄게요. 여기는 건물들이 다 일 층밖에 없는 것 같아요. 웬만하면. 보세요. 이렇게 건물들이 일 층입니다. 다. 음, 그렇구나. 그래서 여기에는 도대체 뭐가 있을까? 어, 한번 돌아보면서 어, 이쁜 곳을 과연 오늘 찾을 수 있을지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근데 여기에 화산이 있다고 해가지고 오늘 가면 좀 늦을 것 같아가지고 내일 가려고 하는데, 어, 그래도 저렇게 아기자기한 건물들은 있습니다. 또 루마니아 시에서 운영하는 것 같은데 아주 조용하고 한적한 시골 마을입니다. 하... 오늘 하루는 뭔가 새로운 곳을 찾고 싶었는데 어, 찾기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예. 뭐 여기 오는 여행객도 사실 별로 없는 것 같고, 아, 그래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한번 돌아보고 오늘은 진짜로 영상 편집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영상 편집이 진짜 많이 밀려 있어가지고, 아, 이렇게 된 거 오늘 하루 영상 편집의, 편집의 날로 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 그렇습니다. 아무튼 저 한번 동네 돌아보다가 그래도 이쁜 곳을 발견하면 여러분들께 보여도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실 진짜 그냥 시골인데도 그냥, 어, 유럽의 시골을 걷는다는 느낌으로 걸으니까, 어, 기분이 좋아요. 어, 건물도 높게 있지 않고 이렇게 그냥 아무것도 없는데 사실 근데 걸을만 나요 또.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계속 걷다가 어, 어차피 이따가 저녁밥을 먹어야 되기, 먹어야 되니까 어, 저녁밥을 먹기 위해서 뭐, 뭐 맛있는 거 있나 한번 찾아보러 다닐게요. 어,
네, 저는 어, 여기 그래도 큰 쇼핑몰이 있어가지고 어, 간단하게 커피 한잔 하려고 왔습니다. 오늘 커피를 두 잔째구나. 아, 안 먹은 줄 알았는데 아까 터미널에서 한 잔 먹었네요. 그래도 먹어봐야죠. 먹고 어, 오늘 여기 살 게 없을 것 같아서 여유롭게 있다가 들어가서 영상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